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유리식과 유리함수, 그 다음에 뒷장에 있는 무리식과 무리함수에 대한 학습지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다음 식을 계산하세요. 유리식과 자, 유리함수를 계산을 할 때에 가장 기본은 뭐냐면 인수분해. 네, 혹은 자, 곱셈 공식 같은 거였죠. 네. 자, 기본적으로 자, 이런 것들을 적용할 수 있으면 예, 적용한 후에 자, 연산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1번 볼게요. 자, 두 번째 식의 분모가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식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은 그대로 두고요. 자, 두 번째 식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에 예, 자, 요거 3으로 묶을 수 있죠? 네, x 마이너스 3입니다. 자, 통분을 시킬 수가 있겠네요. 분모의 최소 공배수가 두 번째 식의 분모니까요. 자, 다음과 같이 통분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x-2가 곱해진 거고요. 자, 두 번째는 그대로죠. 자, 이제 분자입니다. 자, 분모 그대로 두고요. 자, 분자가 지금 x-3이 자, 공통인수니까요. 연산해주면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이 나오는데, 자, 이때 약분할 수 있는 건 약분을 해줘야죠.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자, 남으면 x-2분의 x-3이 되겠네요. 자, 뺄셈도 동일한 방법 해주면 되고요. 자, 보라색보단 까만색이 좀 나아 보입니다. 자, 까만색으로 바꿀게요. 자, 두 번째, 자, 곱셈입니다. 자, 이 식도 기본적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것들은 먼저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 네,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첫 번째 식의 분자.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식이죠. 자, 2x 플러스 1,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 뭐 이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는 3, 1, 4, 2, 3, 그렇죠? 4, 2죠? 그러면 플러스 이게 그러면 여기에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인가요? 예, 그러면 자, 3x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x 플러스 2, 뭐 이렇게 되겠네요. 자, 약분할 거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지우고요. 자, 약분할 거는 자, 일단 x 마이너스 1 약분되고요. 자, x 플러스 2가 약분되겠죠? 자, 더 이상 약분되는 것이 안 보이네요. 네, 그래서 약분만 해주면 뭐 얘는 간단하게 예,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된 형태의 식이 만들어지겠네요.
자, 2번. 조금 굵으니까 아니, 얇게 돼 있네요. 네, 조금 더 얇게 할까요? 너무 굵은 것 같아서 너무 굵으면 잘 안 써지더라고요. 자, 2번. 자, 다음 두 함수는 서로 같은 함수인지 말하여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같은 함수다, 다른 함수다 라고 얘기할 때는요. 자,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생긴 형태가 같으면 되겠죠. 자, 여기서 지금 둘 다 아무런 말이 없어요. 그럼 정의역은 일단 실수, 분모가 0이 안 되는 자, 실수로 자, 봐야 할 거고요. 네. 자, 그럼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x. 자, 인수분해 시키면요. 자, 다음과 같이 되고요. 자, 약분되죠. 그죠? 네. 자, 해서 fx가 x 플러스 3이고요. 자, gx도 지금 x 플러스 3. 선생님, 이거 같잖아요 라고 얘기할 텐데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얘 다르죠. 두 개가. 자, 왜 다르냐면요. 약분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약분을 했단 얘기는 뭐냐면 이 녀석의 x에 대한 범위는 절대로 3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의역. 네. 정의역은 3을 제외한 실수 전체예요. 자, 그런데 이 녀석의 정의역은 뭐예요? 실수 전체죠, 그냥. 네. 자, 그래서 요거는 같지가 않아요. 자, 두 번째. 아마 이것도 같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x. 네. 자, x 플러스 제곱 더하기 2고요. 자, 얘는 앞에서 순차적으로 x제곱으로 묶고 x-1, 그 다음에 2에 x-1 되겠죠? 자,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2 되고요. x-1이 공통인수니까 묶어주면 x의 제곱 더하기 2가 되고, 자, 요거 약분되죠? 자, 그러면 식이 뭐가 되냐면 x-1이에요. 자, gx가 x-1이잖아요. 자, 얘는 같아요. 선생님, 우에서 정의역. 그렇죠. 이거 지금 약분을 했지만 분모가 0이 되는 실수 없단 말이에요. 이거 어차피 이 fx의 정의역도 실수 전체고요. Gx의 정의역도 네, 자, 실수 전체입니다. 네. 자, 그래서 식의 모양이 같다 하더라도요. 예, 자, 1번의 경우는 두 함수가 서로 다르고요. 자, 2번의 경우는요. 자, 두 함수가 서로 같다 라고 하는 것이 지금 좀 더 추가가 되는 거죠. 네. 자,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요. 함수기 때문에 정의역도 같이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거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3번.
자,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점을 지난대요. 마찬가지예요. 지나는 점을 그래프에다가 대입하면 됩니다. 이거는. 예. 자, 그리고 문제에서 이제 뭐 서로소인 자연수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자, 그러면 한번 일단 먼저 대입해 봅시다. 자, 마이너스, 자, 9분의 5가요. 마이너스 3a분의 b, 뭐, 이렇게 되고요. 식을 좀 보기 좋게 바꿀까요? 자, 15a가 9b가 되니까요. 이거는, 예, 5a가 3b라고 하는 식이 하나 나오겠네요. 그죠? 네. 자, 선생님, 이거 뭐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이거는 대칭성 이용을 해야 돼요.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좌표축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다음에 여기 원점이 있고요. 여기 x, 자, y 있잖아요. 네. 자, 이 녀석이 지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분의 5 라고 하는 이 점의 위치가 둘 다 음수니까 얘는 어떤 사분면이냐면 3, 4분면의 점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분의 5니까 뭐 대충 뭐 여기 있다고 합시다. 점이. 자, 그럼 이 점을 지나는 유리함수의 그래프니까 지금 분명히 1, 4분면에도 지나야 되고요. 이 그래프 자체가 원점 대칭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점도 원점 대칭시킨 녀석 또 지나야 돼요. 네, 대칭성에 의해서. 자, 그럼 요 점의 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분의 5란 말이에요. 그럼 대칭성으로 시킨 이 점의 좌표는 지금 원점 대칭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3, 자, 9분의 5가 되겠죠. 그죠? 자, 이 점도 지금 지나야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은 뭐 똑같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도. 네. 그죠? 네. 자, 그러면 서로소인 자연수, 아, 이건 예, 대칭성에 의해서 집어넣어도 어차피 똑같은 형태로 나오니까 서로소인 자연수를 뽑아내면 되겠네요. 아, 여기서 나오면 되겠네요. 그죠? 일단 그림을 하나 살펴봤고요. 자, A, B는 지금 서로소니까 이거 결국에 비례관계로 나타내면 자, A 대 B는요, 3대 5잖아요. 그죠? 네. 따라서 A는 3이 돼야 되고요. B는 5란 얘기예요. 이거 결국. 예.
예. 이 얘기예요. 그죠? 그래야 둘 다 서로소인 자연수가 되죠. 네. 자, 이러한 B를 만족을 하는 예, 서로소 라고 하는 거에 자, 주목해서 풀어야겠네요. 네. 그리고 그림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 해서 그랬는데 별 도움이 안 되고요. 예, 중요한 건 이제 서로소라고 하는 거에 의해서 해결을 했네요. 자, 그 다음 자, 유리함수 자, 4번 보겠습니다. 네. 자, 유리함수의 그래프는요, 얼만큼 평행 이동했는지 찾아봐라 라고 하는 얘기인데, 이거 우리가 교과서에서 했었던 부분입니다. 얼만큼 평행 이동했는지 파악하기 위해선 예, 분모를 분자에다가 한 번 더 쓰고 분자의 x계수로 묶으라 했잖아요. 예, 그럼 요거는 플러스 9가 되고요. 그럼 x 플러스 2분의 9 빼기 4잖아요. 네, 그럼 다 됐죠? 자, 따라서 k 값은 9가 돼야 되고요. A 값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고요. 자, b 값은 마이너스 4가 돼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럼 물어보는 문제는 9 더하기, 아니, 9 더하기란다. A를 먼저 더해야죠. 자, 마이너스 2 더하기, 네, 마이너스 4 더하기 9를 하라는 얘기니까요. 이거 3인가요? 네. 자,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가 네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제 유리식과 유리함수를 점검을 해보았고요. 자, 다음 자, 무리식과 무리함수로 가겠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제 그 무리식, 무리수에서의 성질을 자, 빌려온다라고 그랬고요. 자, 루트 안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하는 형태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네, 기본적인 성질은 자, 전부 다 어디서 가지고 온다? 그렇죠. 자, 무리수에서 예, 가져옵니다. 네. 그러니까 뭐 루트의 성질 같은 거 있잖아요. 자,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유사하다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어요. 자, 1번. 자, 다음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k 값의 범위래요. 자, 1번 볼게요. 일단 루트 안에 x 플러스 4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자, 중요한 거는 분모죠. 분모는 절대 0이 될 수 없거든요. 자, 그러니까 6 마이너스 3x는 반드시 0보다 크기만 해야 돼요. 0이 되면 안 돼요. 자, 두 개의 자, 공통 범위를 얘기하면 되겠죠? 자, 그럼 x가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x는 2보다 작으면 되겠죠. 자, 나중에 지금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살짝 잘 알아둬야 되는 게 뭐냐면요. 네. 무리수의 값이 실수가 되도록 예, 하는 자, 이 부분이 나중에 무엇과 이어지냐면 자, 무리함수에서 정의역을 찾으라고 하는 자, 문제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잘 기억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 자, 2번입니다. X 플러스 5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3x 마이너스 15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자, 따라서 뭐 요거는 쉬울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수직선 그려보면 첫 번째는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자, 두 번째는 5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공통범위니까 이 부분이죠. 자, 따라서 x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그렇죠. 네, 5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가 되겠습니다. 2번. 자, 무리함수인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세요. 자, 무리함수가 되려면요, 기본적으로 루트와 같은 것들이 수학적으로 의미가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눈에 보여야 돼. 예. 자, 그러면 기역, 무리함수 맞죠? 좀 다른 색깔로 할까요? 자, 무리함수 맞고요. 자, 니은도 루트를 벗길 수 없죠. 자, 무리함수 맞고요. 자, 디귿은 아닙니다. 디귿은 우리가 요런 걸 뭐라고 하냐면, 자, 요거는 유리함수라고 불렀죠. 그러면 리을도 아니에요. 자, 리을은 어떻게 되냐면 절대값 함수죠. 자, 요렇게 바뀌죠. 그죠? 네. 자, 그래서 무리함수인 것은 자, 기역과 니은 되고요. 자, 3번. 자, 무리함수의 그래프에 대하여 다음 그래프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자, 이거 우리가 수업 시간에 누누이 했었던 부분입니다. 네, 자, 기본 그래프를 기준으로 어떻게 대칭 이동을 해야 모양이 나오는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자, 만들어지는 자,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y는 루트 자, 5x라고 한다면요. 자, 이 녀석을 첫 번째 x축으로 대칭 이동시킨 자, 요 파란색 형태의 얘 그래프가 뭐가 돼요? 예, 자, y는 네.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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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하면 헷갈리겠다. 네, 이거 지금 설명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자, 이렇게 하지 말고요. 문제에 집중합시다. 요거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요거 근데 넘어갈게요. 자, 문제에 집중하겠습니다. 자, 설명은 생략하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이 그래프. 자, 그럼 요 녀석은요, 기본 그래프, 이 저기 동그라미 친 그래프는요, 지금 이 모양이죠. 그죠? 자, 이렇게 지금 좀 굵게 그릴까요? 자, 굵게 그린 요 녀석이 지금 네, y 대신에, 아이고, 나 뭐 한 거냐? 네. 지금 x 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갔으니까요. 예, x 자리에 마이너스 x니까 예. 자, y축 대칭 맞죠? 그죠? 네. 아이고, 뭘 잘못 먹었나? 왜 이러나? 네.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이 그래프가, 자, 요 그래프가 지금 y는 자, 루트 마이너스 자, 5x 가 됩니다. 자, 그럼 이 그래프를 지금 첫 번째 자, x축으로 대칭 이동시키니까 요거 지금 아래로 자, 요렇게 바뀌겠죠. 그죠? 자, 아래로 바뀌니까 자, 요렇게 되겠네요. 네. 자, 요것이 자, 1번. 네. 자, 굳이 식을 쓰자면 예. 요거는 그럼 마이너스 루트 예, 마이너스 5x가 되겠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자, 2번입니다. 자, 이 그래프를, 까만색 그래프를 자, y축으로 대칭 이동시키래요. 자, 그럼 요렇게 되겠죠. 그죠? 요렇게 될 거고요. 자, 요게 2번. 네. 자, y는 그럼 루트 자, 5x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까만색 그래프를 지금 이제 자, 원점으로 자, 이동을 시키겠습니다. 조금 다른 색. 네. 자, 원점으로 이동시키겠습니다. 지금 그림이 지금 그럼 요렇게 좀 굵게. 자, 요렇게 그려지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요것이 지금 3번이고요. 예, 굳이 식을 쓰자면 둘 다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니까 네, 자, y는요, 마이너스 네, 루트 5x. 자, 이렇게 되겠죠. 자, 해서 자, 우리가 대칭 이동 시킨 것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자, 있었고요. 네, 빨간색은 이쪽입니다. 대칭 이동. 네. 자, 다음 자, 4번입니다. 까만색이 어디였나? 네, 자, 4번입니다. 자, 함수의 자, 역함수의 그래프가 다음 점을 지날 때 상수 K값. 일단 역함수라고 하는 거 봐야 돼요. 이걸 역함수를 직접 그릴 필요까지는 없어요. 자, 역함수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구할 때, 자, 우리는 뭘 기억하면 되냐면 원래 함수와 y는 x라고 하는 직선하고의 교점을 생각하면 돼요. 네. 자, 그게 똑같아요. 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자, 성질은 뭐냐면요. 역함수의 그래프가 지금 3,5라고 하는 점을 지나니까 이거를 y는 x에 대칭시키면 지금 5,3이잖아요. 그죠? 자, 5,3이라고 하는 점은 원래 그래프를 지납니다. 네. 자, 그러면 3,5라고 하는 점은 그 점을 역함수에 집어넣어주나 5,3이라고 하는 것을 원래 그래프에 넣었나 찾고자 하는 K값이 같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요 녀석을 굳이 역함수를 구하지 말고요. 원래 그래프가 그죠? 밑줄 친 녀석의 원래 그래프가 y는 루트 2k 마이너스 x니까 여기다가 그냥 넣어요. 예, 그래서 3은 루트 2k 마이너스 5라고 해서 풀으라고요. 자, 그럼 양변 제곱해주면 자, 다음과 같이 되겠죠? 자, 그럼 2k가 뭐가 되냐면 14가 되겠죠? 자, 따라서 k는 얼마가 되겠어요? 그렇죠. 7 나오죠. 네. 자, 이러한 형태로 해서 지금 네 문제 풀어보면서 네, 자, 우리 자, 무리식까지 자, 같이 공부를 무리함수까지 네, 간단하게 학습지를 자, 공부해 보았습니다. 네. 자, 긴 영상 자, 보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